지금 어떻게, 지금 전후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, 지금? 그냥 쓰러지신 거예요? 혹시 어쩌다 쓰러지신 거예요?
저희도 잘 모르겠는데 밀려나셨대요, 여기.
네. 밀려나셨다고요?
여러 명이 이렇게 미셨다고 하네요.
1인 시위 하다가 너 밀려나셨다고요?
1인 시 여기서 했거든요. 여기서 했는데 여기까지 날라왔대 혼자서.
여기서 1인 시위 했는데, 네.
말이 되는 이야기냐고.
여기 아까 김세의 기자
여기가 경찰이 밀었어요.
아, 네네.
와가지고 저희 1인 시위 한다고 했을 때 거기서 이제
네.
경찰이 밀었어요.
얘기를 하고 이제 기자님 가셨는데 시위를 하고 계셨는데 어느 순간 여기 쓰러져 계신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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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혹시 보고 계셨던 거예요?
아니 저는 딴 데 있었어가지고 잘
원래 자리가 여기예요.
네.
보지 못했는데
네, 네, 원래 여기서 이제 계시는 건 제가 봤었거든요.
여기에 이렇게
네네. 네, 네, 그거, 여기, 네.
여기 있는데 둘이 날라갔어요. 말이 돼요?
상황 자체가
날라간 게 아니라 경찰들이 여럿이
밀었어요.
아이고, 머리야.
아까 그 팻말 하나랑 깃발 두 개 들고 계셨더라고요.
네.
좀 오래 오래 계셨.
1인 시에서.
1인 시위를 했는데 지금 저렇게 되셨습니다.